최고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또 노래교실 회원분들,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인사 한 말씀 해주세요.
음, 음. 네, 감사의 말씀 한마디 해주세요.
네.
네, 아유, 저기 저보다 잘하시는 분들 많았는데요.
소감.
좀, 좀 많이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아, 이정희.
늘 행복하고 사랑스러운 마음 잃지 마시고요.
네. 예.
예.
자, 앵콜송이 있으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이정희님 전화 끊지 마시고요.
자, 가은 씨.
예, 어떠셨어요?
시간이 너무 금방 가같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항상 이렇게 시작했다 싶으면 금방 또 끝이라는 게 이렇게 있어요.
맞습니다.
항상 아쉬워요. 저는 시청자분들을 만나 뵐 때마다 아쉬워요.
네, 이렇게 저희는 오늘 아주 힘차게 방송을 했는데요.
네. 네.
사실은요, 작년 사월 십육일 전 국민이 함께 눈물을 흘렸던 날이었었죠.
네. 네. 그렇죠.
오늘로 세월호 참사 일 주년이 되었는데요.
네.
오전부터 안산을 비롯한 전국 각지에서 추모의 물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대요. 이번, 어, 또 지난 일 년은 우리 국민 모두가 참으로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 누구보다 그 유가족분들과 그리고
전국 나눔 노래자랑 오늘 준비한 여기까지입니다.
네, 복지티비는 많은 소외된 가정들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도움의 손길을 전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짧은 손 우리 두고 떠나갔잖아. 내 가슴 멍들게 해놓고 다시는 안 볼 거라 다짐하며 내 눈물을 쏟게 봤잖아. 네가 먼저 사랑하자 헤어진 우리 콩질러놓고 이제는 싫어진 거니 정아준 내가 바보야. 미련 없다 떠나지 마. 이별은 그리움이더라.